안녕하세요. 컴하수 Mr.Madam입니다. 제가 작년 말쯤에 SK Hynix Gold S3 1TB SSD 사용기를 간단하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유튜브 영상으로는 좀 다소 늦게 올리는 것 같습니다. 연말 연초에 직무상 좀 많이 바빠서 영상으로 만드는 작업이 개인적으로 좀 쉽지만은 않네요. 그래도 간단하게 써머리 영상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제 개인 Text Blog 참조해 주시고요. 영상으로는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HardTune으로 읽기 쓰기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HardTune 읽기 속도는 일자 형태는 아니지만 access time이 아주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HardTune write 테스트에서는 SLC caching 버퍼로 보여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400MB per second 후반대로 해서 끝까지 속도 저하가 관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access time이 상당히 좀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100GB File Benchmark를 진행을 하면서 온도 테스트를 함께 진행을 해봤습니다. 시작 온도는 32도, 31도 정도에 시작을 했고요. 100GB 먼저 쓰기에서는 최대 58도까지 관찰이 되고요. 그 다음에 read 쪽으로 들어갔을 때는 한 53도 정도로 이렇게 관찰이 됩니다. 상당히 이 정도면 좀 양호한 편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100GB File Benchmark에서도 앞부분에 약간의 SLC caching 버퍼처럼 보이는 부분이 보이고요. 그리고 쓰기 속도 하락 부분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온도가 나름 이렇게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CrystalDiskMark, 그 다음 ASSD 하드디스크 벤치마크를 진행을 해봤어요. 그리고 램드 컨트롤러 추정이 되는데, 그리고 CrystalMark 7.0 버전과 6.02 버전을 각각 2회씩 진행을 해봤는데요. 크리스탈 벤치마크에서는 전체적으로 높은 QG 쪽에서는 굉장히 준수합니다. 그리고 램드 컨트롤러도 마벨 컨트롤러와 마찬가지로 mix 성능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이외 모두. 그리고 다만 이제 램드 컨트롤러에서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낮은 QG 쪽에서의 4K Q1, T1 읽기 값이 좀 상대적으로 항상 아쉬운 부분이 있었었는데, 마찬가지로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이나 싶어서 6.02 버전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었는데요. 마찬가지로 한 30메가 중반대 정도로 한 중간 수준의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높은 QD 쪽으로 갔을 때는 Q8, T8 값이라든지 Q32, T1 쪽에서는 읽기 쪽에서 한 10만 IOPS 정도, 그 다음에 9만, 8, 9만 정도 IOPS 정도 쓰기 쪽에서 상당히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IO 미터 돌리더라도 이 부분을 검증을 해보겠지만, 실제로 여기서 좀 어느 정도 예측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mix 성능 부분에 대해서 70대 30으로 CDM 7.0.0에서 나왔죠. 한번 이렇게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Q1, T1 값에서도 이렇게 SATA 제품들 대비 비교했을 때도 전혀 밀림이 없어요. 490.85MB/s 정도로 밀림이 없고, 그리고 Q8, T1 쪽 SEQ, Q8, T1 쪽에서의 70대 30 mix 성능에서도 이만하면 아주 준수합니다. 860 EVO 정도의 수준이고요. 마벨 컨트롤러 울트라 3D 1TB보다도 잘 나오는 수준이고요. L5 3D 480기가 48layer MLC 제품보다도 약간 더 높은 860 EVO와 거의 비슷한 수준, 근접한 수준, 비슷하지 살짝 좀 낮죠. 그래서 상당히 좀 양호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랜덤 성능 쪽에서는 마찬가지로 Q1, T1 쪽에서는 살짝 좀 아쉬움이 있죠. mix 성능 쪽에서는. 그렇더라도 DRAM-less 제품들은 훨씬 더 좀 나은 축이고요. 그런데 Q32, T16 쪽에서 높은 QD 쪽으로 갔을 때는 거의 뭐 860 EVO와 EVO에 근접한 수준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MX500이라든지 울트라 3D라든지 545S랑 보다는 훨씬 더 잘 나오는 쪽으로 부하에 견디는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ASSD 스샷을 돌려봤는데요. 주로 이제 ASSD에서는 전체적으로 보수적인 값들이 나오죠. 연속 3회를 돌려봤는데 Xtime 보세요. Xtime이 읽기, 쓰기 Xtime 상당히 준수하죠. 전체적으로 스코어도 무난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균형감이 좀 있습니다. 딱 한 가지 4K Q1 T1 값이 살짝 아쉬울 뿐 나머지 항목 전체적으로는 특별히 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ATTO Disk Benchmark를 돌려봤는데요. 높은 쪽에서는 사실상 다른 값들을 보여주니까 특별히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낮은 블럭 사이즈 쪽에서 IO 사이즈 쪽에서 보게 되는데요. 512바이트, 1K, 2K, 4K, 소위 저희가 말하는 access time, latency, 그 다음에 access time 이런 쪽의 작은 파일들에서 우리가 많이 느껴지는 부분들이죠. 아주 무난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최대치는 128K IO 사이즈 쪽에서부터 최대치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max 성능 측면에서는 4K Q1 T1 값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잘 나오는 걸로 평가됩니다. 이번에는 100GB 읽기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예, 읽기 테스트 진행할 때는 제가 4GB 단위로 디스크를 100기가를 채우게 됩니다. 총 25개 파일을 채우고요. 예, 여기 보이시죠? 예, 01부터 25번까지 100GB 채우고 총 193.524초가 걸렸고요. 평균 550MB second가 걸렸어요. 다른 제품들하고 비교해보면 전혀 밀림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읽기 성능에서도 특별히 문제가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실제 real 파일 테스트이기 때문에 실제 max 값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확실히 인텔 제품들이라든지 860 프로 제품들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제품들이 이제 후순위를 이어가게 되는데, 읽기 성능 쪽에서는 보시면 특별히 드림리스라든지 이런 제품들, MX300, 그 다음에 이런 제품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동소이한 수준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IO미터 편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SE 128K SEQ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예, 제가 860 에보, 860 프로, 골드 S31, MX500과 함께 비교해 봤는데요. 낮은 QD 쪽에서는 좀 살짝 좀 아쉬운 측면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낮은 측면이지만 실제 파일 읽기에서 크게 지장이 없었기 때문에 참고로만 보시면 좋을 듯 싶고요. 높은 QD 쪽에서도 다른 제품들과 559.31메가 정도로 뭐 수메가 차이는 나지만 큰 차이의 폭은 아닙니다. 예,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제품들이 상위 제품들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괜찮게 나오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무엇보다도 QD 스케일로 보시면은요, 속도 저하가 보이질 않습니다. 이 빨간색 라인 보시면 좀 낮지만 뭐 거의 뭐 다른 제품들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가죠. 그리고 Q4T1, Q1T4 말 그대로 명령수가 4개인데 여기는 thread 부하로만 4개를 걸어본 것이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1Q에 1thread에 Q4 수준으로, Q의 깊이가 Q4 수준으로 부하를 걸어본 건데요. 예, 똑같은 명령수에서 thread 부하가 가중되게 되면 MX500은 떨어지지만 골드 S31은 상당히 유지력이 좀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Q32T1, Q4T8 정도로 가중되어도 속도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MX500보다는 위에 있습니다.
SEQ write 쪽으로 한번 볼까요? SEQ write 쪽도 무난하게 잘 나오겠습니다. 삼성 제품의 유일한 OGT죠. 이 thread 부하가 가중되면 Q1, Q4T1, Q1 T4로 이렇게 갈수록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Q32 T1에서 Q4 T1로 thread 부하가 가중되면 삼성 제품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다른 제품들도 SMI 제품들도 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리고 MX500보다도 위에 위치하고, 그리고 860 에보보다는 아래쪽에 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거 랜덤 성능 쪽으로 한번 볼까요? 낮은 QD 쪽에서 어쩔 수 없이 좀 낮게 좀 나오곤 있어요. 예, CDM과 같죠. 그러나 높은 QD 쪽에서는 SATA 제품 중에서는 가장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부하에서 상당히 잘 견딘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Random read 쪽에서 읽기 부하가 최대로 가중되어도 유지력이 상당히 좋다는 의미가 돼요. 그래프도 보시면 thread 부하가 가중되어도 전혀 떨어지지 않고 최상위까지 가서 가장 높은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Random write 쪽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그래프 보십시오. 좀 높고 낮은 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지력이 일자예요. Q1 T1에서 Q4 T1으로 올라가서 thread 부하 시에도 성능이 거의 뭐 유지력이 잘 떨어지지 않고 약간 떨어지긴 합니다만 이건 떨어지다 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높은 QD 쪽으로 진행이 되더라도 잘 유지됨이 보여집니다. Q4 T1에도 최대치로 올라와요. 예, 훌륭합니다. 유지력이. 이번에는 response time을 한번 살펴볼까요? 말 그대로 4K Q1 T1 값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낮은 거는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Q4 T1 쪽으로 해서 제가 낮은 QD 쪽만 살펴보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545S 수준까지는 이렇게 무난하게 나오고 있어요. 참 어게텐데 이 부분만 좀 이렇게 올라가 중간 정도만 올라가 줘도 경쟁에서 밀리지 않을 듯 싶은데 좀 살짝 아쉬운 부분입니다. 4K random write 측면 한번 볼까요? 4K random write 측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낮은 QD 쪽에서는 비교군 대비해서 살짝 낮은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높은 QD 쪽에서는 860 에보와 거의 근소한 수준으로 같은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mix test를 한번 보겠습니다. SEQ mix 성능을 보시면 thread 부하가 가중해서 잘 보시면 다른 제품들보다는 낮은 쪽으로 출발을 해요. 그러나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Thread 부하가 가중돼도 유지력이 상당히 좋아요. 떨어지질 않아요. 다른 제품들 보십시오. Q4T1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860 프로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만큼 떨어져요. 860 에보도 마찬가지로 뭐 이 정도면 상당히 좀 상대적으로 잘 나옵니다만은 떨어지지 않고요. 그 다음에 Q32에서 Q4T8로 가게 되면 860 프로와 860 에보는 아주 심하게 하락을 보여요. 그러나 오히려 S31 같은 경우는 좀 좋아지고요. Q32도 약간 떨어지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유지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4K 랜덤 80대 20 mix 성능을 한번 보실까요? 예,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울트라 3D보다 한참 위에 존재하게 돼요. Mix 성능은 부하가 걸렸을 때 성능이겠죠. MX500보다는 한참 위에 있습니다. 바로 위에는 삼성 제품만 위치하게 되고, 예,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나오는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낮은 QD 쪽에서 성능만 삼성 제품 수준으로만 올라갈 수 있다면 사실상 유지력까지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간단하게 써머리 리뷰를 한번 올려봤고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 유튜브에 지금 이렇게 링크해드린 제 Text Blog의 리뷰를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하이닉스 골드 S31 1TB SSD Summary 리뷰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